교재 50페이지를 제가 읽겠습니다. 20장에서 다윗은 요나단을 찾아가 자신의 결백과 무죄를 주장합니다. 요나단은 사울의 본심이 무엇인지 알아보겠다고 약속합니다. 이후 요나단은 다윗에 대한 사울의 살해 의지를 확인하고 심히 슬퍼합니다. 이후 요나단은 다윗을 만나 서로 심히 슬퍼한 후 이별을 고합니다. 21장부터 다윗의 본격적인 도피가 시작됩니다. 놉 땅에 이른 다윗은 제사장 아히멜렉의 환대를 받습니다. 아히멜렉은 다윗에게 골리앗의 칼을 전해줍니다. 이후 다윗은 가드왕 아기스에게 가지만 그를 두려워하여 광인 행세를 합니다. 아멘. 우리는 바로 이전 말씀까지 다윗을 쫓아간 사울의 이야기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다윗을 향한 사울의 질투심은 점점 더 심해져 갔고 때문에 다윗은 라마나욧으로 도망가야 했지요. 이를 들은 다윗의 사울은 직접 가서 다윗을 잡으려 했으나 하나님의 영이 보호하는 다윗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라마나욧에서의 사건이 일단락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울을 피해 도망간 다윗은 다시 기브아로 돌아옵니다. 사울의 땅 왕도 기브아, 그곳으로 돌아왔다. 마치 그건 죽을 자리로 돌아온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기브아는 위험합니다. 하지만 다윗 입장에서는 하나 확인할 게 있었지요. 도대체 왜 왕이 내 생명을 노리는지가 이해가 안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장 잘 확인시켜줄 자신의 친구이자 사울의 아들인 요나단에게 찾아갔습니다. 본문 1절과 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라마나욧에서 도망하여 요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무엇을 하였으며 내 죄악이 무엇이며 내 아버지 앞에서 내 죄가 무엇이기에 그가 내 생명을 찾느냐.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되 결단코 아니라. 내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 아버지께서 크고 작은 일을 내게 하지 아니하고 행하지 아니하나니 내 아버지께서 어찌하여 이 일은 내게 숨기리요. 그렇지 아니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 1절은 다윗이 얼마나 억울한 마음이었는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1절 중반에 내 죄악이 무엇이며에 쓰인 죄악이라는 단어와 하반절에 내 죄가 무엇이기에의 죄라는 단어는 각각 히브리어로 죄악, 죄, 히브리어 아보니, 하타라는 단어입니다. 이는 둘 다 죄를 강조하는 용어이긴 하지만 각각 뜻이 다르므로 하나는 사회적 범죄를 일컬을 때, 하나는 종교적인 범죄를 일컬을 때 쓰이는 말입니다. 이를 적용해서 1절을 말하면 다윗은 내가 사회적으로나 하나님 앞에서나 무슨 죄가 있기에 왕이 이렇게까지 나를 죽이려 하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을 해봐도 내가 죄가 지금은 없는데 왕이 왜 저러는지 너무나 억울한 마음을 한탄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리고 이를 요나단에게 호소하는 게 참으로 이례적입니다. 그래도 요나단이 사울 왕의 아들인데, 그래도 왕자인데 그 아버지의 잘못됨을 아들한테 호소한다. 참 아이러니하지요. 쉽지 않은 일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다윗이 요나단을 얼마나 신뢰하고 있는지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리고 이 물음을 들은 요나단의 마음은 쉽지가 않습니다. 어쨌든 혈연인 아버지를 믿고 싶었지요. 그래서 다윗에게 아버지가 그럴 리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요나단 본인도 심증으로는 아버지에 대한 의심이 없는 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도와주겠다고 합니다. 그러자 다윗이 이렇게 말합니다. 6절과 7절입니다. 우리 6절과 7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만일 나에 대하여 자세히 묻거든 그때 너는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성읍 베들레헴으로 급히 가기를 내게 허락하라 간청하였사오니 이는 온 가족을 위하여 거기서 매년제를 드릴 때가 됨이니이다 하라. 그의 말이 좋다 하면 내 종이 평안하려니와 그가 만일 노하면 나를 해하려고 결심한 줄을 알지니. 아멘. 다윗은 왕과 고위급 관리가 참여하는 월삭 식사에 불참할 것을 알립니다. 그리고 요나단에게 자신의 불참 사유를 가족 행사라고 보고해달라고 이야기를 했지요. 부탁이라기보단 요청에 가깝습니다. 어쨌든 사울왕의 마음을 한번 알아봐 달라라는 요청이었습니다. 다윗은 만약에 사울왕이 다윗에게 집중하지 않는다면, 요나단이 사울왕에게 다윗이 빈 것, 다윗이 지금 없는 것을 보고했을 때 사울왕이 다윗에게 집중을 하고 있지 않는다면 크게 화낼 일이 아닙니다. 물론 월삭 식사가 굉장히 중요하긴 하지만 그래도 가족 행사가 있고 매년 한다는 거니까 갔다 올 수 있지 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왕이 다윗에게 집중을 하고 있다면 이것은 충분히 화를 낼 수 있는 이야기지요.
어쨌든 그 다윗을 내가 잡아야 하는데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아들에게도 크게 화를 낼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어쨌든 다윗은 이렇게 부탁한 후 다시 한번 요나단에게 감사를 표합니다. 16절과 17절의 말씀입니다. 16절과 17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그 자신의 사랑을 사랑함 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아멘. 요나단과 다윗은 언약을 맺었습니다. 요나단이 다윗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을 치실 것이다. 다윗은 자기 생명을 사랑함 같이 요나단을 사랑할 것을 맹세했다. 이는 가히 혈연보다 더욱더 끈끈한 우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관계는 단순히 인간적인 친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인연이지요. 어찌하였든지 혈연을 이기는 우정 아닙니까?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오늘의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믿음 안에서 좋은 관계 맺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소서입니다. 믿음 안에서 좋은 관계 맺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소서입니다. 믿음 안에서 좋은 관계 맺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소서. 일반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친구보다 가족이 훨씬 더 가까운 게 정상입니다. 하지만 오늘 요나단의 상황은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아버지는 하나님과 멀어지고 권력을 지키는데 사로잡혀 있는 게 점차적으로 눈에 보이는 상황이었지요. 조금이라도 자신의 권력에 위협이 된다면 죽이려 했을 겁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을 보는 자녀들의 심정은 말을 하기 어렵습니다. 아버지니까 어쨌든 믿어보려고 하고 혈연이니까 어쨌든 좀 잡아보려고 하다가도 실망할 때마다 마음이 굉장히 공고해졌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요나단을 내버려 두지 않았고 온전히 마음을 나눌 수 있는 다윗이라는 친구를 붙여줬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관계가 우리에게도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믿음이 길어질수록 깊어질수록 만남의 축복이 더해야지 신앙생활을 더욱더 열심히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삶에도 이러한 만남의 축복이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네, 다음 본문 31절, 20장 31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은 너와 네 나라가 든든히 서지 못하리라. 그런즉 이제 사람을 보내어 그를 내게로 끌고 오라. 그는 죽어야 할 자이니라 한지라. 아멘.
아들 요나단의 보고에 사울이 심히 크게 화를 내었습니다. 31절 하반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요. 이새의 아들이 땅에 사는 동안 너와 내 나라는 든든히 서지 못한다. 사울의 마음을 나타내는 대목입니다. 내 권력, 내 권좌, 내 명예, 내 나라를 위해서는 반드시 다윗을 죽여야 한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내용이었죠. 하지만 이게 맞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이스라엘은 사울의 소유가 아니라 하나님의 소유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진 지금 오직 권력에만 눈이 먼 사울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이지요. 요나단은 너무 가슴이 아픈 나머지 다윗의 편을 들었지만 사울을 말리기에는 역시나 역부족이었습니다. 결국 이 사실은 다윗에게 알려졌고 다윗의 도피가 다시 시작됩니다. 21장 1절의 말씀입니다. 21장 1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놉에 가서 제사장 아히멜렉에 이르니 아히멜렉이 떨며 다윗을 영접하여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게 홀로 있고 함께하는 자가 아무도 없느냐 하니. 아멘. 다윗은 가장 처음 놉 성소를 찾아갔습니다. 그곳은 제사장 아히멜렉이 관리하는 곳이었지요. 다윗이 혼자 찾아갔을 때 아히멜렉이 좀 놀랍니다. 왜 저 사람이 혼자 왔을까 의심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에 대해서 다윗은 자기는 지금 왕의 비밀 업무를 수행 중이라서 혼자 왔습니다 라고 영리하게 받아칩니다. 그리고 다윗은 당장 필요한 것들을 아히멜렉에게 요청을 했습니다. 식량과 무기였지요. 먼저 급히 달려와서 배가 고팠습니다. 그런데 아히멜렉 손에 떡 5덩이가 있었습니다. 물론 이것은 제사를 지낼 때 쓰는 거룩한 떡이었지만 다윗은 어쨌든 지금 굶고 여성을 멀리하지도 않았고 나름대로 깨끗한 몸이었기 때문에 이것을 요청하여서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 이후에 이제 자신을 보호할 무기를 찾아야 되지요. 그래서 아히멜렉에게 요청을 하였더니 그 무기, 좀 아이러니하게도 골리앗의 칼이 있습니다 라는 이야기가 옵니다. 덕분에 최소한의 도피에 필요한 먹을 것과 무기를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불안했습니다. 왜 불안합니까?
어쨌든 이곳은 이스라엘 영토고 이 사울의 영향권이 미치는 곳 아닙니까? 언제든 사울에게 보고가 들어가서 자신이 죽임을 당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실제로 본문 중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사울의 신하 중 한 사람인 도엑이라는 사람이 있었다라는 이야기가 있지요. 그리고 이후에 22장에서는 이 도엑이 사울에게 보고를 해서 아히멜렉이 화를 당하는 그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다윗에게는 이 상황이 굉장히 위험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갔다라고 얘기가 나옵니다. 가드는 당시 블레셋의 수도입니다. 아기스는 블레셋 왕을 부르는 칭호입니다. 블레셋을 이긴 영웅이 블레셋으로 갔다. 평소라면 있을 수 없는 이야기겠지요. 하지만 이 역설적인 일로 우리는 다윗의 불안함을 알 수 있습니다. 언제라도 죽임당할 수 있다는 불안함. 이 마음은 가드에 가서도 이어집니다. 아기스의 신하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진짜 왕은 다윗이 아닙니까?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하지 않았습니까? 아마도 신하들 입장에선 다윗을 띄우기 위한 선의의 말이었을 겁니다. 실제로 당시에 물론 다윗은 블레셋의 적이긴 했지만 그 적이라는 것은 능력 있고 강한 용사라는 겁니다. 당시에 용병을 쓰는 일은 흔했지요. 어떤 사정이든 블레셋의 용병으로 올 수 있다면 환영할 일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다윗 입장에서는 이 말 자체가 불안한 겁니다. 이미 사실은 이것 때문에 고생을 했는데 이런 말이 돈다. 이 사람도 나를 적대시하지 않을까 걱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13절, 21장 13절과 같이 행동을 합니다. 제가 잠시 읽겠습니다. 그들 앞에서 그의 행동을 변하여 미친 채 하고 대문짝에 그적거리며 침을 수염에 흘리며 미친 척 했다. 살기 위한 몸부림이었지요. 하지만 마음은 참담했을 겁니다. 오늘 설교 초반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이 엄청 억울해하지 않았습니까? 다윗 입장에서는 모든 일이 이해가 안 됐을 겁니다. 그저 하나님을 위해 나는 열심히 일했고 또한 이스라엘을 위해서 전쟁을 했을 뿐인데 도대체 무엇 때문에 왕은 나를 죽이려 하고 나는 도대체 왜 이 일을 겪고 있어야 하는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너무나 힘들었지요. 그리고 우리도 사실 이런 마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도대체 내 인생은 왜 이렇게 힘들고 이런 일은 왜 겪어야 하고 하나님께서는 왜 지금 이 상황을 경험시키고 있는가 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감당할 만한 시험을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생각을 해야 합니다. 잘 생각을 해보십시오.
사울에게 쫓겨다니는 다윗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 이스라엘의 2대 왕이 되었습니다. 어찌 보면 그의 시련은 그를 키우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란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렵고 힘들 때 이러한 기도 제목으로 기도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믿고 기도함으로써 고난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입니다. 믿고 기도함으로써 고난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믿고 기도함으로써 고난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입니다. 이제 이 시간 오늘 이 기도 제목 두 가지, 믿음 안에서 좋은 관계 맺는 그리스도인 되게 하소서, 믿고 기도함으로써 고난을 잘 감당하게 하소서. 오늘의 말씀에 비친 이 두 가지 기도 제목과 그리고 위임 목사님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특별히 어렵고 힘든 상황이 있다면 정말 나와 내 가정 그리고 나의 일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